저기부터 할게요. 안녕하세요, 조르딕 TV 김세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28살 김가영이라고 합니다. 스리랑카에 왔고 여기 대학생이에요.
대학생이고,
네, 한국어 전공하고 있어요.
네, 한국에 있는 대학교는 잠깐 가는 거고,
아, 네, 연구하는 목적으로 왔어요. 3주 동안 연구하는 목적으로.
3주 동안 연구하는 목적으로 온 거고, 그리고 학교는 스리랑카에서 지금 다니고 있고, 일도 하긴 했었는데 무슨 일 했었는지도 얘기 좀 해주면.
아, 무역회사에서 5년 동안 그 약간 부서 5개 맡겨서 일했는데 전체적으로 직원 관리하는 거 그런 거를 다 맡아서 일했어요. 5년 동안.
자세한 거는 뭐 나중에 직업 인터뷰 할 때 얘기하고, 오늘은 너랑 처음 찍어보는 거야.
네.
이렇게 해서 한국 놀러 온 친구랑 같이 밥 먹고 놀고 이런 걸 찍을 건데 굉장히 어색할 거야.
그쵸? 저 지금 너무 어색해요.
<laughs> 그래서 이제 하다 보면은 좀 괜찮지 않을까? 아니, 나도 어색해 지금. 우리 가영이가 되게 웃긴 게 뭐냐면요, 카메라 없을 때는 그렇게 말이 많더니 지금 말이 엄청 적어. <laughs>
카메라 봐야 되는지 반대 봐야 되는지.
근데 카메라를 보면서 얘기하는 게 더 낫기는 해.
근데 내 얼굴 내가 보는 거 좀 낯설하긴 하다.
나도 지금 보이는 내 모습이 되게 한국에 놀러 왔어요. 어제 만나서 곱창 먹고 이제 찜질방 와본 적 없다고 해가지고 찜질방에서 하루 있은 다음에 하루 있고 지금 이렇게 라면 <laughs> 순두부 이렇게 시켰어요. 일단은 밥 먹으면서 얘기하자.
나 스리랑카에 또 먹었던 순두부랑 달라요.
아, 그래? 스리랑카에 한식집 많아?
어, 좀 있긴 있어요. 뭐 한국인 하는 식당도 있고 아니면 현지인들이 하는 한국 식당?
아, 그래? 응. 어때, 거기 맛은? 한국이랑 많이 달라?
어, 저는 현지인 하는 거는 거의 안 먹어봤어요. 한국인 하는 거는 이런 거 있어요. 약간 어떤 음식이 잘하는 집이 있어요. 예를 들면 삼겹살 잘하는 집이? 근데 거기서는 찌개 같은 거 뭘 같아요. 약간 그러게 맛이 없어요.
오늘의 일정은 일단은 타워팰리스? 롯데? 롯데 타워팰리스?
롯데타워, 스카이타워.
롯데타워 갈 예정이에요. 이 친구가 티켓이 2개가 있다고 해서 장당 7만 원이라는, 저도 안 가봤어요. 저 시골 사람이라서. <laughs> 저 시골 사람이라서 저도 안 가봤는데, 가기로 했습니다. 근데 거기 그런 것도 볼 수 있나? 거기 올라가면은 그 뭐 밑에 뭐지? 바닥에 투명해가지고.
저 왜 모르죠?
아, 그래?
<laughs> 저 왜 모르죠? 저 처음이잖아요.
나도 처음이야. <laughs>
가서 봐야죠. 무서워.
어제 얘기 들어봤는데요. 스리랑카가 한국이 더 덥다고?
네.
아, 한국이 더 덥대요.
원래 스리랑카 1년에 더운데 그 도시마다 온도가 다르니까 언제 1년에 언제 어떤 도시에 가면은 10도 그리고 그 정도 하는데 한국 엄청 더워요.
다른 것보다 한국이 습하니까 더 더운 것 같아.
아마도.
지금 아마 저기 베트남 쪽 그쪽도 보면은 베트남이 더 시원할걸?
아마도 잘 모르겠어.
여기 엄청 더워 지금. 어제 소곱창 먹었는데 그 소곱창 먹은 후기 좀 <laughs> 말해줄 수 있어?
네, 말했어요.
어때?
아, 다시는 먹기 싫어요. <laughs> 한 번 해보는 건 괜찮은데 내 스타일이 아닌 것 같아요. 어땠어요?
아, 그 곱창인지 막창인지 잘 모르겠는데 내가 뭘 맛있게 먹긴 먹었어.
아, 진짜요?
아, 맛있게 먹긴 먹었는데 근데 어제 먹었던 거는 그렇게 막 맛있거나 막 이러진 않았어.
그쵸? 약간 저도 곱창은 뭐 인터넷을 볼 때는 약간 좀 맛있게 보이는 거 봤는데 어제 거 글쎄요.
그냥 근데 어제 부위가 몇 개 여러 개가 있긴 있었어. 있었는데 너가 어제 다 먹었는지 모르겠어.
아, 그냥 먹었어요. 대충.
다?
네.
그래? 아, 그래? 이렇게 한국 와서 오면은 좀 하고 싶은 거 뭐 있지 않아?
하고 싶은 거?
응.
한국 와서 제일 처음에 하고 싶었던 노래방 하고 싶었고.
아니, 맞다. 노래방? 아, 이 친구 한국말을 이렇게 잘하는데 한국이 처음이라고 해요. <laughs> 한국이 처음이래요. 아, 맞다. 이 친구가 찜질방이 처음이라고 해가지고 원래는 여기서 잘 계획이 없었어요. 이 친구는 따로 방을 잡았고, 저는 잘 곳이 딱히 없어서 그냥 저는 찜질방에서 자겠다 그랬는데, 아, 이 친구가 찜질방 가본 적이 없다, 자기도 한번 거기 가보고 싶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데리고 왔어요. 네, 데리고 왔는데 어제 그렇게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laughs> 그 충격받은 내용 좀 얘기해줘. <laughs>
아니, 그 샤워하러 가야 되는데 <laughs> 근데 여자들이 다 벗고 나서 가는 거예요. 근데 나는 그거 되게 어색한데 또 집에서 샤워해도 완전 혼자 하고 다른 사람한테 안 보이게 하는데 여기서는 막 옷 벗고 거기 물 안에 들어가고 다 여자들이 그렇게 하니까 아, 내가 어떡하지?
아, 스리랑카.
나 옷 벗어야 되나?
아, 그러니까 스리랑카에서는 그 목욕탕 문화가 없는 거지.
없어요.
아, 그래서
그리고 같이 하는 거 절대 없어요.
전 여기 찜질방 거기 대기한 여기 사람들 많은 데서 기다리고 있는데 갑자기 오더니 나 깜짝 놀랐어 막 이러는 거예요. 그러더니 막 사람들이 그냥 그 옷을 벗는다 그래가지고 아, 자기 그 막 되게 망설였대요. 아, 옷 벗을까 말까.
아니, 벗고 이렇게 걸어가고 거기서 샤워하고 다시 저기 옷 갈아입는 데까지도 그냥 가고. 그래서 내가 옷 입고 샤워하는 데까지 갔어요. 갔다가 사람 없는데 <laughs> 근데 이거 샤워하고 있는데 어떤 아줌마 와가지고 인사하고 온다 했는데 내가 엄청 부끄러웠거든. 아, 이거 좋은 경험이죠. 네, 그래서 샤워하면서 아, 진짜 나 뭐 했지? 나 왜 지금 뭐 하고 있지?
좀 이따 여기 찜질방 체험하고서 다시 씻으러 가야 되는데 다시 좀 이따가 잘 <laughs> 샤워할 수 있겠어?
다큐멘터리요. <laughs> 왜냐면 스리랑카에 뭐 어떤 데 샤워하러 할 수 있는 데가 있는데 사람들이 같이 할 수 있는 거.
응.
근데 같이 하는 건 아니고 어떤 뭐 강이나 그런 거에서 근데 옷 입고 샤워하는 거예요.
응.
근데 그냥 그 입는 옷이 좀 있어요.
아, 옷을 입고서 샤워를 해?
근데 아예 벗으니까
아, 당황스럽지. 아, 처음에는.
당황스러워요.
나는 분명히 새벽 시간에 여자 목욕탕은 저기 청소하느냐고 이용을 오래 할 수 없다 얘기를 그렇게 들었는데 얘가 안 와.
그쵸?
<laughs> 왜 안 오지? 하고 그냥 계속 기다리고 있었지.
아, 진짜요?
알고 보니까 좀 망설이고 있냐고 그랬구나.
어, 맞다. 스리랑카에서는 순두부에다가 계란 넣어요.
아, 한국도 순두부찌개 계란 넣을걸?
아, 근데 왜 계란 없는 거지?
넣는데, 아, 근데 거기마다 좀 다른 것 같아. 근데 보통 넣어.
먹어보세요.
한번 먹어볼까?
어떤지.
아니, 계란이 들어간 맛이긴 한데 계란이 없네?
약간 뭔가 부족한 느낌이 없어요?
부족해.
그죠, 그죠?
근데 원래 찜질방이 그렇게 막 맛을 기대하고 오면 안 돼. <laughs> 응.
아니, 기대하는 거 아닌데 약간 부족하다?
고민했어. 나가서 맛있는 걸 먹을까? 아니면은 뭐 이렇게 생각하다가, 아, 그래도 찜질방 갔는데 찜질방에 있는 것 음식도 먹어보고 좀 이따 뭐 계란 같은 것도 먹어보고 식혜나 뭐 그런 것도 먹어보고, 그리고 좀 이따 제대로 한번 체험을 해보고. 원래 찜질방 오면 그것도 해야 돼. 그 앱 알아? 양머리?
아, 나 이거 하고 싶었어요.
수건으로 해가지고 양머리 해야 되는데 하질 않았네. 좀 이따가 해봐야지. 하고 찍을걸. <laughs>
<laughs>
우와.
해볼까?
세게 해줄게.
야, 이거 왜 안 깨져, 이거?
나 진짜 이거.
야, 이거 깨지네. 아. 왜 안 깨져, 이거 도대체.